아주 살짝 난이도를 올려 엉덩이 자극 제대로 운동 중입니다. 맨몸으로 할 때랑은 조금 더 다르게 엉덩이에 조금 더 느낌이 오고 자극을 더 줄 수 있고 힙업에 조금 더 효과를 볼 수 있는 바벨 스쿼트 운동 동작입니다. 맨몸으로 할 때랑은 조금 더 다르게 바 무게 이십 킬로그램을 얹어서 이제 진행을 해줌으로 해서 조금 더 엉덩이에 자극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스쿼트를 스무 개 정도 진행을 해주시고 이 운동이 끝나고 나면 바로 런지 동작으로 넘어갑니다. 런지는 제자리 런지, 한쪽 발당 열다섯 개, 양쪽 했을 때 총 삼십 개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앞에 있는 발은 발바닥 지면에 완전히 밀착하시고 또 뒤에 있는 무릎이 구부려져서 엉덩이가 밑으로 내려가서 고관절이 살짝 접힌 상태에서 엉덩이를 최대한 늘려주고 힘을 써서 올라올 수 있는 동작입니다. 조금 힘드실 수도 있지만 효과는 그만큼, 자극도 그만큼 많이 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하시는 이 런지 동작을 다 하시면 바로 스쿼트 동작으로 넘어가셔서 다시 스무 개 진행하고 다시 런지 양쪽 합해서 삼십 개 진행을 합니다. 이렇게 런지랑 스쿼트를 한 세트로 묶어서 총 이 세트에서 삼 세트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힙업 운동, 자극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힙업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오다이어트를 계속 만나고 싶다면 구독, 클릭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